절 따라 수액실로 갑시다.
네.
네, 절 따라오세요. 아, 막대기. 막대기. 아, 내가 생각 깜빡해서 수액실 불을 켜고 여기 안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 조심하세요. 여기 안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 조심히, 조심히 오세요.
네.
여기 안 좋으니까 조심해서 오세요.
네.
자, 이거 뭘까요? 이거 뭘까요? 이거 뭘까요?
지읒.
이거 뭘까요?
1.
이거 아니, 이거 기역이잖아요.
지. 기역.
이거 뭐예요? 뭐예요?
차.
이거 뭘까요?
이응.
이거는 뭘까요?
비읍.
이거 뭘까요?
마.
아니, 이거 미음이잖아.
어.
이거 뭘까요?
아.
아니, 이거 뭘까요?
아.
아니, 이게 치읓이고 이건 니은이죠.
니은. 어, 니은.
이거 뭘까요? 이거 뭘까요?
희응.
이거 뭘까요? 이거 뭘까요?
피읍.
이거 뭘까요?
치읓.
이거 뭘까요? 이거 뭘까요?
디귿. 리을.
이거 뭘까요?
아.
이거 뭘까요?
자.
그리고 수액실 이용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 샤워기가 뭐냐면요, 화장실 사람처럼 쓸 수 있는 거입니다.
네.
이건 샤워를 하는 샤워기고, 그리고 열을 한번 재러 진료실로 갑시다.
네. 네.
진료실로 갑시다. 진료실.
네, 진료실로 왔습니다.
네. 자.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네.
이것 좀 봐봐요.
네, 괜찮아요.
36.5도.
네.
괜찮은 것 같네요.
그럼 이제 가도 됩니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네.